있습니다. 어두워요, 시야가.
네. 씨에스나 이런 걸 잘 먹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더 보기 봐야 아,
어, 네, 지금 왔죠?
람버스가 커버가
맞아요.
공격까지
옆에 있긴 해요.
아,
있어요.
람버스 커버가 어디요?
자, 람버스 치워.
아, 도망가겠죠, 도망가겠죠.
자,
람버스 치워, 람버스 치워.
이거 빼겠죠, 빼겠죠.
연포,
도발이
신지드,
연포.
도망!
신지드가 옵니다.
신지드 와요, 신지드.
신지드가.
네.
마오카이도 왔었어요.
그러나
버티고 겐지 연계 터뜨렸어요.
신지드가 다 맞아주고요. 두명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하나만
두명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겠다.
잡았습니다. 더블 킬.
하나만 잡겠다.
자, 루퍼까지.
루퍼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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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퍼까지.
생각보다 약하죠.
자, 생각보다 약하죠. 안
여기서 루퍼 일
약하죠, 루퍼.
되죠, 안 되죠, 이것도.
점 사, 루퍼 일 점
로고까지
어?
사, 루퍼
랜턴? 어?
어!
일 점 사.
아바타.
마타.
어! 자, 브라움!
하지만 우지, 우지, 우지제로.
어, 브라움 막았어요, 막았어요.
그리고
아, 근데 이거,
마타, 마타.
일직선 리프
아, 이거 봐야 돼. 일직선, 일직선이에요.
네.
자.
잘 막았어요.
지금은
오!
또 능력이 부족하지 않나 이런 얘기도 많이
어?
어, 네, 샌드위치,
나오고요.
아, 이것도 좋아요.
샌드위치 라이즈까지 와요.
도발로 시간 걸고 라이즈
광기 물약 먹었는데 라이즈까지 와요.
네,
옵니다.
라이즈까지 던져넘기고
이거는 잡혔다고 봐야죠.
네.
씨씨 연계 루퍼.
자, 모르니까 좀 틈타고 갑니다.
이 대 이 싸움을 하는데
네.
자,
까지
마오카 신대를
아, 이거 좋아요.
그리고 예, 아, 근데 신지드 와요.
지동적 싸움이에요.
신지드.
지동적 싸움.
서로 챔피언이 많이 옵니다.
아, 근데 이제 브라움, 아, 마오카이가 제압당해서 제압골도 줬어요.
브라움.
그나마 람버스는
그리고
자, 미드포,
점멸로 빠져나왔지만
그리고 아,
미드포, 미드포.
어? 이거는 어어어어
아, 어,
쫓아갑니다.
어, 이거는 예.
아, 타워, 타워.
어, 충분히 좋은 흐름 이어나갈 수 있을 것
자,
자, 이번 용,
같습니다.
뭐, 아, 이런 게 좀 짜증나요.
이번 용 중요합니다. 어, 울가네, 울가네 와야죠.
아, 우지, 오, 밀어냈어요.
네, 자, 밀어냈고.
아, 근데 이거는 궁극기 빠지고 체력 조금 단 것만으로도 꽤 짜증나는 상황이 맞습니다.
네, 지금
네,
말씀하신 대로.
용 나왔거든요, 용 나왔거든요,
예.
맞습니다.
지금요.
저 용싸움에서 트리스타나 궁극기 은근히 쓸만하죠. 신지드 같은 챔피언한테 대놓고 쓸만한 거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들어와? 밀어내.
네.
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었는데, 어, 이것도 약간, 네.
그죠. 일단 시야를 끌었고요. 체력 더 긁어 좀 아예 티비를 못 옵니다. 아, 우지.
네, 그래도 어쨌든 초반 흐름이 로얄클럽이 좀 웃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부담을 좀 느꼈어요.
네.
치죠?
자, 드래곤 스틸 할 수 있나요?
이거, 완벽한 싸움.
마오카이가 옵니다.
이기는.
아, 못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자, 그리고 마오카이 네.
아, 트위치 위치가 굉장히 좋은데요.
아, 그래도 트리스타나 뒤에서 프리딜.
뒤에서 이쪽 싸움을 봐야죠.
자, 서로. 자, 이쪽 상황, 이쪽
자, 일 대 일 대
넘어왔습니다, 트리스타나가.
상황.
일 대 일, 이 대 일, 이
잡았어요! 트리스타나 둘 잡았어요,
그리고
대 일.
둘 잡았어요.
여기서 우지가, 우지가, 우지에게 티야.
루퍼까지, 루퍼까지!
와,
길냥 뭐, 칠 대 사.
기가 막히게 싸웠습니다. 그리고 살려보내지 않겠다.
네, 네.
네.
타워, 타워 없어, 타워 없어요.
어,
어, 이쪽에서 오히려
조심해야죠.
어, 네.
자, 우지, 우지.
점사.
마오카이.
소환수 주문이 다
어,
어, 예, 어.
있어요, 트위치가.
네, 그렇죠. 앞선, 네.
쓰면서
샌드위치, 샌드위치, 영
자, 앞으로 가죠, 앞으로 가죠, 앞으로 가죠.
어어어어 아, 이거 괜히
샌드위치.
아, 밀어, 아,
야,
싸워주면, 이분을 마무리됐습니까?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랜턴?
자,
랜턴?
그러나
어, 아,
랜턴?
네.
이런 상황을 또 만드네요.
어.
앞점멸로 람버스가 들어가서 도발 건 다음에 스킬 연계 나오면
네.
어, 여기서도
꽤나 무서울 것 같은데요.
본 체력, 본의 체력이 빠졌어요.
아, 궁 피했어요?
본의. 네.
자, 그러면, 자,
자, 일 점
아,
이거는
사.
쫓아갔습니다.
본이 끊기면!
본을 잡아주면, 본을, 아, 본이 끊겼어요.
잡았죠? 그러면 드래곤은 서비스.
그렇죠.
그렇죠!
자, 본을 아래쪽 잡아주면, 이거 작전 변경이죠. 빼.
로얄 힘냅니다.
네. 자, 미드가 아래까지 내려가서 좀 먹지 아니겠습니까? 네, 미드가 죽으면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수비하러 로얄도 오죠. 자, 우리 또 블루가 되게 비반하면 블루일 것
네.
그래도 로얄 지금 괜찮습니다.
같은데요.
일, 이 경기에 비하면 상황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그럼요.
예.
지금 상대 상태가 좋아요.
이것도 또 강타 싸움 하겠다는 거죠, 댄디.
네, 댄디 강타 싸움.
부시 속으로 끌고 가서
네, 강타 싸움은
아,
아, 체력 찼어요.
실력이다.
리셋, 리셋, 리셋.
네.
어, 이쪽에서
어?
어, 여기서 피죠.
제로가!
어, 이거는
피죠.
제로가!
근데 폰,
어, 근데
그래도 어, 이거는 것 같은데요?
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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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냐, 조냐, 조냐. 살았어요. 어, 어, 어.
어, 어,
아, 그러나 역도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리셋, 리셋.
리셋, 더블 킬, 더블 킬이에요.
여기서 우지, 우지가 남겨놨습니까?
주요 요인을
네, 어,
보여주는 정말 완벽한 경기를 보여주는 삼성 화이트라고 하더라도 멘탈의 균열이 조금씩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팀 내에서 뭐 얘기도 불평도 나올 수 있죠.
근데 네, 그렇죠. 그때 왜 그거 했냐, 뭐 예.
왜, 왜 뭐 신지드 했냐. 뭐 그런 얘기 충분히 나오는 겁니다.
네. 럼블 자르반 트위치였으면 어땠겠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순간부터 조금씩 흔들릴 여지가 생기는 거예요.
아, 그럼요. 자, 이제 top. 자, 미니언 선수 곧 옵니다. 아래쪽, 위쪽, 아래쪽, 중간은 다 정리해놨어요.
아,
오히려
오,
맞다,
우지에, 어.
무서워요. 그리고 예, 폰 선수의 중간중간 보였었던 실수에 대한 아쉬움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프, 이프, 어, 이거.
네. 달려들었어. 타워 쪽, 타워 쪽.
아,
자, 드리블, 임프가
이프가, 이프가 생각보다 안 잡히는데요?
아,
일단 잡혔고요.
아, 근데 임프가 프리 딜이기는 네.
상대편도 생각보다 안 잡혀요.
네.
아, 와, 근데 이 와중에도 이걸 이렇게 이기나요?
네. 여기서 그러면서 이걸
와, 이걸 이렇게 이기나요?
야,
받아치기, 받아치기 인생 전사.
삼성 화이트 이걸 이렇게
네 명, 네
삼성
정말 트리스타나가 폰 선수가 와드 지우는 걸 막으려고 가는 순간 삼성 화이트는 진짜 판단력 좋았습니다.
명, 네. 네. 아, 네. 자, 뒤로 당기면서 계속 가지고 에이스 띄울 수
네.
마오카이 잡다가
있습니까?
어?
넥서스 다 불타게 생겼어요.
네.
네.
쓰레쉬 혼자 쓰레쉬 마오카이 엄청.
그리고 이것도 못 잡나요? 네.
와, 진짜 세계수.
트위치는 궁 썼을 때만 팔백오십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상대 딜은 어찌됐든 광역 데미지가 많기 때문에 뭐 한 번에 맞는 것만 또 조심하면 되고요.
네.
네.
적적이 또 내주면 또 내줍니까?
이니시 거나요?
달려드나요?
마오카이 던지기 싫었고
그러나 쉽진 않죠.
달려들었어요.
아, 하고 살살 신지드가 트리스타나
쉽진 않죠. 폰 조냐.
주위치
트위치 프리
시선 끌죠.
라이즈 트리스타나가 혼자합니다.
딜이긴 한데요. 트위치 프리 딜이긴. 트위치 프리 딜이긴 해요.
신지드가 시선 잘 끌고 있어요.
아니, 트위치 프리 딜이에요.
신지드가 시선을 미친 듯이 끌고 있는데요.
오, 예.
하지만 유창
아니, 그래도 아.
네. 결국엔 우지가 triple kill 리셋!
아, 결국에 오지 트리플 킬. 자, 결승 펜타라고요. 결승.
아, 아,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라이즈 잡혔어요.
루퍼, 루퍼 죽으면, 루퍼 죽었죠?
근데 이거는 게임을
와, 이거
네, 미니언.
끝낼 수가
자, 미니언 어딨나요?
게임 끝날 수 있죠?
미니언 어딨나요? 미니언 어딨나요?
아,
끝낼 수 있습니다.
마오카이 뭐
정말 우지 선수의 마지막 번의 타겟팅 진짜 잘했습니다. 네.
정말 대단했네요. 예.
신지드는 죽을 때까지 지지 않겠다는 그 마음으로 끝까지 버티다가 피즈 밀어내고 리셋 받았죠.
아, 그렇습니다.
네, 이것도 타워 왔어요, 왔어요.
아
슈퍼미니언 왔어요, 왔어요.
네. 이러면 쭉.
천군만마가 도착했죠?
네. 자, 여기서 남아, 트위치가 나오려면 십오 초!
탱크 미니언이 등장했습니다.
십오 초. 아, 네.
포크레인이 포크레인이 왔어요.
그쵸, 라인.
따라갑니다, 로얄.
네. 일 세트 추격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넥서스 깨지면서, 최재!
제제.